창세기 49장 22절로 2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맞추어서 천천히 읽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우리 오늘 인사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진짜입니다. 한번 좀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진짜입니다. 네. 우리 교회 차세대 사역부에 요즘 교회 학교 아이들이 몇 명이 주일날 출석을 하냐 하면 400명 이내인데 350명 정도, 뭐 시험 기간에는 조금 떨어지기도 하지만 350명 정도가 아이들이 늘 출석을 합니다. 참고로 좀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우리 목자들이 몇 분이 섬겨주고 계시냐 하면 102분의 목자들이 열심히 섬겨주고 있습니다. 영어 예배부 뭐 기타 등등해서 두 군데에서 같이 섬기시는 분들까지 합하면 108분인데 뭐 두 번 하시더라도 일단 목자들 전체 섬기시는 분들이 102분이 열심히 섬겨 주십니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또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우리 부모님들은 같이 아이들 주일 예배 드리는 것 잘 못 보시니까 이렇게 잘 선생님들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보통 3대1 정도의 비율로 열심히 섬겨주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 자녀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오늘도 축복의 기도문을 함께 읽었는데 정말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목자들이 우리 다음 세대 많이 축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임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사람들이 다 복을 좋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저도 복이 좋아요. 그래서 저에게 어떤 목회를 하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거침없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목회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 불꽃교회도 제가 축복의 터전이라고 늘 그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주님이 임재하시는 우리 불꽃교회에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저 자신도 저를 위할 때, 스스로 위하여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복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축복의 종이 되게 해주세요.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그렇게 축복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복되게 인정하시는 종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서 보아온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복을 좋아하죠. 이 복자라고 하는 거 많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대문에도 요즘에는 전부 다 이렇게 아파트 사셔서 그런데 그 중앙청 옆에 있는 뭐 가회동이나 성북동이나 효자동이나 이런데 그 한옥 가옥들 가면 대문에요. 어렸을 때 본 기억들이 대문에 이 손잡이 있는데 앞에 뭐라고 써 있냐면 뭐라고 써 있어요? 한문으로 한자로 복, 한문 한자로 한글로도 뭐 복 이렇게 쓰는 데도 있긴 있지만 보통 그 복복자를 많이 써놨던 기억이 나고 곳곳에서 복자 많이 봤어요. 대문뿐만이 아니라 이불, 수저, 베개. 그 요즘 아이들은 오강이 뭔지 잘 모르죠. 오강에도 복자가 써 있고 그랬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요즘에 뭐 이렇게 복권 같은 거가 있는데 이 즉석 복권들 사면은 옛날엔 벅벅 긁는다 그랬는데 요즘에 그런 복이 나간다고 복복 긁는다 그러고 이렇게 긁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우리 복권 같은 건 많이 안 사겠지만 제가 그 캐나다에서 지날 때 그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토론토의 4분의 1이 중국 사람인데 중국 사람들이 경영하는 식당에 가면요, 지금도 제가 기억나는 게 그 한자로 복자 똑같이 복자를 한자 그 중국 글씨니까 쓰는데 거꾸로 뒤집어 놨어요. 이렇게 복자를 이렇게 뒤집어 놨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참 궁금해가지고 물어봤더니 왜 그러냐 하면 복이 자기에게 흘러 들어와야 된다, 쏟아진다, 자기 쪽으로 쏟아져야 된다, 복자를 이렇게 뒤집어 놨더라고요. 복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의미로, 복이 지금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복자를 이렇게 그 음식점 문에도 이렇게 뒤집어 놓는 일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 누구나 다 우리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 복을 사모하면서 산다는 거죠.
자, 오늘 유대인들에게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부모님들이 자녀를 축복하는 특권이 있었고 또 이게 유대인들의 전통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야곱이 이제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자녀들을 다 불러놓고 축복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자기가 복을 빌어주고 싶은 대로 비는 게 아니고요. 오늘 22절, 26절까지 읽었지만 49장 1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야곱이 자식들을 불러 모으면서 내가 이제 후일에 될 일들을 너희에게 말하노라. 축복 기도하면서요, 후일에 될 일까지 선포합니다. 그런 기도는 무슨 기능이 있냐면 예언적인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을 축복할 때도요, 여기에 야곱이 12 아들들을 축복한 그 축복의 기도대로 훗날에 보니까 다 그 지파들이 야곱이 축복한 대로 복을 받는데 여기 선언한 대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요, 예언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축복해야 되냐면 저들의 앞날을 축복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으로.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빈 축복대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축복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보고 싶지만 그 가운데 우리 가장 장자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요셉의 축복을 좀 보려고 그래요. 눈에 가장 띄는 축복이고 많이 이야기하는 축복이고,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은 빠지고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지파가 들어가, 요셉의 아들들 두 지파가 들어갑니다. 12지파 가운데에는 요셉을 축복하는데 여기 22절에 보세요. 요셉이 받은 축복이 뭐냐 하면 무성한 가지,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기는 지금 사막 기후입니다. 지금 야곱이 축복하는 그 자리는 열대 기후입니다. 그런데 이 샘물이라고 하는 것, 샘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오아시스입니다. 나무가 무성한 가지가 샘곁, 오아시스 곁에 심겨 있는 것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이거 정말 복 중에 복 아닐까요? 시편 1편에도 비슷한 말씀, 우리가 잘 아는 표현이 나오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듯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열매를 맺듯이, 무성한 가지인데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너무나도 큰 축복이죠. 풍성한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25절에 보니까 이 축복의 근거가 어디냐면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여기 말미암나니 말미암나니 있어요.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이 복을 자녀에게 축복하는 거예요. 요셉에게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전능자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그 은혜와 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늘의 복, 땅의 복, 하늘의 복이라고 하는 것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죠. 비, 햇빛, 공기 같은 거 하나님 주시는 아래로부터의 복, 샘의 그 복을 이야기하고 젖먹이의 복, 태의 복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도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300명이 넘는 교회 학교 자녀들이 모여요. 그런데 정말 이제는 다음 세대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아이 낳는 것도 많이 낳지도 않고 결혼도 요즘에는 미루면서 잘 안 하고 그러는 시대가 되었어요. 여기에 다산의 복이라고 하는 건 그 당시서부터 굉장히 큰 축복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물론 하늘의 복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땅에 기름지는 복, 젖먹이의 복, 태의 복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태의 복을 놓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려지는 축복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여기 무성한 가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시는 풍성한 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받은 축복은요, 월등한 축복, 다른 사람에 비해 월등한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26절을 한번 보십시오. 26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아주 월등하게 뛰어난 그 형제 중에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올지라. 요셉을 축복하면서 월등한 자의 축복을 빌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축복대로 다른 형제에 비해서 두 몫을 받습니다. 물론 장자의 축복을 요셉이 받습니다. 므낫세, 에브라임, 요셉의 자녀들이 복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그런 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교회들 많습니다. 우리 감리교회만 7,000교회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우리 불꽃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요셉이 받았던, 다른 자식들도 다 야곱의 자식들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받았던 풍성한 복, 월등한 복이 많은 교회가 있지만 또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 그 복을 누리고 간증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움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이 받은 복은요, 안정된 복이라는 거예요. 물론 요셉의 인생을 보면 풍파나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고난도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고난이 없기를 바라지만 아무 고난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도의 제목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요셉도 예외는 아니었죠. 고난도 당했고 정말 말 못할 모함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23절과 24절을 한번 주목해 볼까요? 23절, 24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죠. 시작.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활 쏘는 자는 대적을 의미합니다. 요셉을 핍박하는 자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형제들에게까지도 버림을 받았으니까, 미움을 받아서 버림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기막혀요. 노예로 팔려갔으니까 얼마나 기막힙니까? 열심히 정말 하나님 두려워하면서 사니까 하나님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그를 높였는데, 오히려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그를 모함해서 감옥살이를 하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감옥살이를 하는 것도 기가 막힌데, 거기에서 대신들 만나가지고 꿈풀이 해주고 그들이 기억하겠다고 그랬는데도 버림을 받았으니 얼마나 정말 기가 막힌 인생입니까? 그런데요, 그 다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26절에 보니까 정말 뛰어난 축복이 요셉에게로 돌아와요. 요셉을 축복하면서 너의 축복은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영원한 산 같다라고 하는 표현은 변함없다라고 하는 거죠. 변함없는 산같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축복. 그 축복을 요셉이 누렸다는 거예요. 요셉이 누린 축복은, 오늘 정말 전하고 싶은 그 요셉이 축복받은 비결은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받았다는 거예요. 다시 22절로 돌아가 보십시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샘 곁에 있기 때문에 무성한 가지가 됐는데, 샘에서 흐르는 물이 공급되어야 무성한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원천의 복, 요셉의 축복을 원천의 복이라고 하는데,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요셉에게 임했기 때문에 다른 비결이 없습니다. 요셉이 복받은 비결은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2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누가 복 주시느냐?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가능하다는 거죠. 자, 요셉의 이야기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말씀 마칠게요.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 39장부터 나옵니다. 그런데 39장부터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39장 2절 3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 하면, 거기 39장 2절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줬어요. 형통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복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까지 흘러 들어갔다는 거예요. 창세기 39장 23절 말씀에 보면요, 옥에 갇혔을 때 기록이 나오는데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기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 반복되어져 나옵니다. 요셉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요셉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위대하신 겁니다. 우리는 축복할 뿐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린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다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면서 형통하였더라. 하나님 함께 하시면 다 풀리는. 근데 죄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지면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이룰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죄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형통한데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면 형통하지 않은데 샘 곁에 있을 수 없는 건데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결론이 뭐냐 하면 제가 왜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야 되냐. 우리 부모님들 시험 때는 제가 아이들 출석이 좀 준다고 그랬어요. 시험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주장하시는 게 아니고요, 인생 전체가 중요한 거예요. 부모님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아이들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데 여러분들이 한 몫을 하면 정말 안 돼요. 부모님들이 자녀를 축복할 때 전능자 여호와의 손을 힘입음이라 그렇게 축복하고 있는데 어디 성경에 그게 나와 있습니까? 시험 때는 하나님도 용서하실 거야. 물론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이니까 봐줄 수도 있어요. 그거 큰 구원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시험 때 한 주, 두 주 빠지는 거. 그런데요, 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과 단절돼도 괜찮은 거야, 이 마음이 들면 정말 큰일입니다. 여러분, 복을 주시는 거는 샘 곁에, 하나님 곁에 있어야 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왜 아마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부모님들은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청소년부와 청년부 예배는요, 시험 때가 되면요 반토막 납니다. 출석이. 죄송한데 제가 매주 출석 보고를 받습니다. 그런데 교회 학교에 아동부는 좀 덜한데, 아동부는 제가 큰 영향을 언제 보냐, 연휴 때 영향을 받아요. 연휴 때 부모님들이 아이들 데리고 아마 이제 휴가차 잠시 놀러 가시는 것 같아요. 그때 영향이 더 커요. 그런데 중고등부하고 청년부는 시험 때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 때 보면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때 보면 반토막 납니다. 어쩔 땐 40%밖에 출석률이 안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우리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아마 자녀들 그렇게 안 하실 테니까. 그런데 복을 누가 주신다고 그랬어요? 제가 지금 설교하면서 정말 키포인트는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거예요. 감옥에 있어도 형통한 거예요. 좋은 대학 안 들어가도 하나님 형통하게 하실 거란 말이에요. 믿으십니까? 아이들의 전체 인생을 하나님이 샘 곁에서 공급하시는 물이 돼서 오아시스가 돼서 무성한 가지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 가지가 담을 넘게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꼭 스카이만 돼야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스카이가 우리의 인생을 보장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보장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되어서 담을 넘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부모님들이 자녀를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샘이 되셔서 너는 무성한 가지라, 가지가 담을 넘어갔다라고 하는 것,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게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복을 주시는 은혜가 우리 불꽃교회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